그게 아니라 엄마랑 다시 어떻게 해보고 싶은 눈치셔.
엄마 오셨었어?
오시면 뭐해. 인정사정없이 융단 폭격으로 퍼붓고 가셨는데.
어머.
마음이 딴 데 가 계시니까 그럴 수도 있죠 뭐.
딴 데요?
오만봉 아저씨.
아,
선주 넌 그분 만나는 거 찬성이지?
왜?
형은 싫대. 엄마 행복을 그렇게 바라는 사람이 그건 또 싫대. 난 도통 알다가도 모르겠다, 야.
어? 가만. 얘 어디 갔지?
어?
방에 있네요.
아,
소현아. 어머나. 어머, 어떡해. 어머, 제 엄마 옷이에요.
어머.
잘 논다고 모르는 게 아니라니까.
엄마 얘기 한 번도 안 하길래 이렇게 잘 견딘다 했는데.
애들이 생각이 없는 것 같아도 나름 생각이 많더라고.
자기한테 지 엄마 얘기한 적 있어?
어제 말이야.
왜 집을 나간 거예요?
자기는 육식공룡인데 키워준 엄마는 초식공룡이잖아. 그러니까 자기가 엄마를 잡아먹을까 봐 집을 나간 거지.
그럼 엄마 공룡은 죽는 거예요?
잡아먹히면 죽는 거지.
죽으면 하늘나라 가는 거 맞죠?
그렇지.
그럼 언제 와요?
죽으면 안 오지.
우리 엄마도 안 와요?
죽으면 못 와. 아무도.
내가 자면 오는데. 어제 꿈에서 봤어요. 엄마.
엄마를 천사로 그렸길래 죽음에 대해서 아는 줄 알았는데.
그 날개로 다시 돌아오는 줄 아는 것 같아.
아, 어떡해.
볼수록 더 마음이 가네, 소현이.
우리가 키우자니까.
좀 더 생각해보고 감상적으로 결정한 일은 아니잖아.
내가 감상적으로 이러는 것 같아?
아버님 음료수라도 사서 갈까?